BMW i8 지금 문이 잠겨 있는 상태고요. 배터리 충전은 이렇게 해서 캡이 빠지죠? 네. 이렇게 충전하시면 됩니다. BMW i8 배터리 충전 중에 시동이 걸리는지 보겠습니다. 문 열리고요. 지금 충전하고 있죠? 브레이크 밟고, 아, 이게 뜨네요. 충전 케이블을 분리하십시오. 그죠? 어, 저거 껴놓고는 안 되네요. 이렇게 지금 케이블 꽂아 놓으면 충전 완료 시까지 시간이 뜹니다.